안녕하세요. 골든보이입니다. 에프에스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반도체 회사고요. EUV pellicle 탈부착 장비 이렇게 만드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가 나름 그래도 꽤 인기가 있는 회사인데 지금 일단은 좋은 점과 나쁜 점이 다 있어요. 네. 좋은 점이 뭐고 나쁜 점이 뭐냐면, 일단 나쁜 점을 말하면 실적이 지금 안 좋습니다. 예, 실적이 두 분기 연속 적자예요. 반도체 회사들이 지금 상당히 안 좋죠. <clears throat> 보시면 이게 20년도에는 영업이익률이 15% 가까이 됐군요. 21년에 10%. 네, 작년부터 이제 급격하게 꺾였어요. 꺾이고 지금 적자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안 좋다, 실적이. 반도체 회사들이 대부분 실적이 안 좋긴 해요. 네, 그건 사실입니다. <clears throat> 사실이고, 에프에스티를 실적이 없네요. 실적이 없는 회사네요. 일단 큰 회사는 아니죠. <clears throat> 퍼로 보면 좀 투자하기 어렵죠. 네, 투자하기 어렵습니다. 수급을 볼게요. 수급은 최근에 나쁘진 않아요. 네, 수급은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수급은 최근에 지금 양매수가 들어오진 않는데 보면 외인이 하루 샀다가 하루는 기관이 샀다가 하는데 대체적으로 합치면 그래도 외인 기관이 결국은 매수 쪽에 좀 더 가깝습니다. 네. 그래서 수급은 나쁘지 않다. 이걸 보면 지금 최근에 이제 수급은 에프에스티 보다시피 94억 정도 지금 2개월 동안 꾸준하게 사고 있군요. 나쁘지는 않다. 네. 나쁘지는 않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장점과 단점이 골고루 있습니다. 이제 그래프 한번 들어갈게요. 에프에스티는 지금 22년 10월 달에 하여튼 10,000원대 10,750원까지 폭락을 했다가 계속 이제 반등을 해줬어요. 17,000원까지 반등했다가 다시 조금 밀렸다가 15,000원으로, 여기서 23,000원까지 갔다가 또 눌렸다가 올라갔다가 이제 올라갔다 눌렸다가 계속 반복해가지고 결국은 뭐 28,000원까지 갔다가 지금 20,700원까지 떨어졌거든요. 근데 지금 고점은 조금씩 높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상향이죠. 10,000원 이후로. 조금 보면 심하게 꺾였다가 <laughs> 3만원 같은 주식이 심하게 꺾였다가 지금 많이 회복을 했다가 다시 또 꼬꾸라졌군요. 꼬꾸라졌는데 전저점을 이어보면 거의 전저점 근처에 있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2만원에서 19,000원 정도는 지지해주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정도는 지지해주지 않을까 보고요. 네, 그 언저리는 지지해줄 걸로 보여집니다. 그 언저리. 그래서 그래프로 보면 매수하기에 나쁘진 않다. 나쁘진 않고 지금 일단은 뭐라고 할까요? 지금 120일, 60일, 20일까지는 정배열이군요. 다만 지금 이제 20일하고 5일선이 지금 깨져가지고 밑으로 떨어졌는데 다시 올라오면 정배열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요 지점, 그러니까 이게 지금 120일하고 60일선이 이제 교차한 지점부터는 확실히, 네, 확연하게 요 지점부터는 뭐 다시 대세 상승의 모습을 좀 보이긴 했군요. 네. 전형적인 이제 우상향의 모습을 보이는데, 이 우상향으로 이제 200일선을 잘 가다가 이때 한번 크게 꼬꾸라졌어요. 200일을 심하게 한번 깼죠. 심하게 한번 깼지만 다시 이제 올라섰고, 하지만 다시 또 이번에도 심하게 한번 또 깼습니다. 네. 이 선 따라가지는 않네요. 두 번이나 연속으로 선을 좀 심하게 깨긴 했어요. 네. 200일선이 잘 깨지는 건 아닌데, 이 종목은 심하게 한 번씩 깨네요. 네, 깨고 여기서부터는 일단은 상승으로 전환됐다고 봅니다. 상승 전환이다. 이거는 상승하는 주식이라고 보고요. 상승하는 주식이고, 상승하는 주식이 지금은 눌린 자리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아직 조금 더 괜찮을 것 같다. 예, 눌림이 또 제법 심하게 와서 나쁘진 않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